남편은 졸혼을 얘기를 해요. 졸혼은. 근데 아내는 싫어. 버텨. 안 하고 버티는 거야. 그러니까 남편은 졸혼을 딱 하고 싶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 한마디로 얘기하면 재밌게 살고 싶다는 얘기잖아. 이거 뭐예요? 바람난 거야. 이는 바람난 거라고. 볼 것도 없어. 바람난 걸 포장한 거야. 이거, 이거 왜 돼? 이거를. 이놈 바람났어. 뭘 들이다봐. 그러니까 와이프는 버티는 거야. 엉엉 울면서. 왜? 만약에 금화가 이 남편이 가치를 추구하고 아내는 의미를 가져가던 사람에 따르면 의미 부여 잡고 가치 사라진 것 때문에 아주 미쳐 죽는 거지. 진짜 나쁜 놈이지. 이놈 더 나쁜 놈이야, 어떻게 보면. 그럼 와이프도 좀 재밌고 즐겁게 살게 좀 같이 심리장에 들어가던가. 나쁜 놈. 너는 버텨. 그리고 나는 놀 테니까. 그걸 왜 돌아 그래? 아, 왜 돌아 그래서 꼭 다른 세상에 제일 재밌는 게 뭐라 그랬어요, 남자들이. 여자 갖고 노는 재미가 세상에 제일 재밌거든. 거긴 별의별 게 다 있어, 부가가치가. 별의별 게 다 있어요. 그래서 미친 거야. 그가 완, 완전히 제대로 미친 게 뭐예요? 그래서 관계 중독이 진짜 무서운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얼마나 무서운 건데요. 일보다 더 재밌어요? 돈 버는 재미보다. 버는 재미보다 쓰는 재미가 훨씬 좋거든. 미쳤어요. 이게 왜도 볼 것도 없어. 바람났어. 제가 무조건 바람났어요. 졸혼 같은 소리 여기 있네.
졸혼을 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심리장애인 거 아니에요?
이미 끝난 거예요. 그러니까 졸혼이라는 자체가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뭐라 그랬어요? 심리장애로 들어가는 길이라 그랬잖아요. 볼 것도 없이. 왜냐하면 벗어나겠다는 거예요. 인간, 인간의 삶답게, 인간답게 살던 삶에서 완전히 사람으로. 여러분들 평상시에 사람으로 살아요. 언제? 잠잘 때. 잠잘 때 뭐를, 뭐를 합니까? 잠자면은 생각을 안 하잖아. 생각도 잠자잖아. 그래서 사람인 거야. 그래서 자는 그 순간에는 사람으로 지낸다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을 잘 때만큼은 사람이야. 그래서 잠이 뭐예요? 휴식이 되는 거고, 잠을 잘 때 스트레스가 힐링되는 거고, 상처가 치료되는 거예요. 잠을 잘 때. 죽는 날까지 잠을 자더라도 무의식은 계속 작용하잖아. 그러면서 몸과 마음을 힐링시키잖아요. 잠을 잘 때. 왜? 순수하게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때 당, 그, 그 시간만큼은. 그래서 잠만큼은 완벽하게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런데 인간관계에서 상처받고 스트레스 받고 이러면 어떻게 돼요? 잠이 안 와. 그래서 이 인간의 남자든 여자든 만병의 근원은 어디서 시작해요?
잠을 못 자면 불면증.
잠이 안 와. 잠이 안 오는 순간부터 내 몸에 문제 생긴 거예요. 혹시 내가 잠이 안 와. 그런데 뭐 딱히 뭐 심리적으로 힘들고 이러진 않다. 몸에 질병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.
그래서 잠이 보약이야. 잠을 잘 자야 돼. 그래서. 그런데 몇 시간 자는 게 보약인데 몰라요. 그건 의사들이 밝혀내겠지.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거를. 그런데 한 가지 아는 거는 잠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. 심리적 관점에서 바라봐도 그래요. 심리가 멈추는 거예요. 잠시. 심리는 멈추는데 뭐는 계속 작용합니까? 마음은 계속 작용해요. 그래서 뭐를 힐링합니까? 요 주변에 또 뭐가 있어요? 몸이 있잖아요. 몸과 마음이 힐링이 되고 있는 거예요. 안정적으로 작용하죠. 대신 뭐가, 뭐가 멈췄어요?
인식.
인식이 안 되고 잠을 자고 있으니까. 요 기억이 안 되고 표현이 안 되죠. 그런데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게 있지. 뒤척거린다든가 잠꼬대 한다든가 뭐 한다든가 쓸데없는 막 꿈을 꾼다든가. 꿈꾸는 건 뭐예요? 요 마음 안에 있는 무의식이 기억을 자꾸 끌고 오죠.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상한 꿈을 꾸고 막 이러면은 그거 어디서 꾼 거예요? 어디에 있었던 거야? 내 기억에 있던 파편들이에요. 그것들을 끌고 오는 거거든. 꿈으로 뭘 해석을 한다? 뭐 꿈, 뭐 태몽이 어쩌고 저쩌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말아요. 내 몸이 변화가 일어나니까, 아니야, 내 몸이 변화가 일어나니까 무의식이 그 변화를 감지하고 그걸 끌, 뭔가를 끌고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누구는 뭐 물고기 꿈을 꿨다는 등 태몽으로, 누구는 용 꿈을 꿨다는 등. 근데 그 사람 기억 속에 물고기가 들어있었냐 아니면 용이 들어있었냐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 꿈이 다 틀리잖아. 태몽 꿈이 다 틀리잖아, 그지? 그냥 어디다 갖다 찍어 붙이는 건 잘해. 그죠? 그때 당시에 내가 임신하고 있을 때, 시작했을 때 꾸는 꿈이 태몽이야. 걔 꿈인지 어떻게 알아? 진짜 멍멍이 나왔을지. 그것도 태몽이 될 수도 있지. 그러니까 뭘 갖냐면 우리가 잠을 잘 때만큼은 철저하게 마음만 작용을 해요. 심리가 작용을 하질 않아요. 그래서 안정이 되는 거예요. 잠을. 그래서 잠이 굉장히 중요한 거야. 일단은 자고 봐야 돼. 잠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. 억지로 해도 만들어야 돼요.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. 그거는 누가 할 수 있어요? 이거. 이거 누구 거야?
내 거야.
나만 할 수 있어요. 주변에서 해줄 수가 없어요, 이거는. 오로지 나만이 할 수 있어요. 아무리 훌륭한 방법이라도 내가 안 하면 그만이야. 그래서 잠 못 자는 건 본인 탓이야. 그래서 내가 방법을 찾아야 돼요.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내가 자는 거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된다. 그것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